안녕하세요, 아빠가이드예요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소개해 주실 거죠?
우리 집에 개미가 엄청 없었는데 <laughs> 개미들 많이 많이 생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많았겠죠. 아니죠, 많았는데 없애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겠죠.
<laughs>
이거 다 개미야. 오, 어, 너무 심하다. 여기 어마어마하지. 우와, 잠깐만. 이게 또 이 옆에 있는 식물에 뜨겁게 되면 안 되니까 애들이 비상이 걸리긴 했나 보다.
아빠 자.
응. 붕산하고 이거 먹으면 죽는 약이야.
응. 응, 나 먹으면 안 돼.
그런 말도 하지 마.
아.
응. 이건 벌레들이 먹으면 죽게 돼. 그 다음에 요건 벌레들이 좋아하는 설탕.
응.
그 다음에 이것도 계란. 계란을 까주세요. 땅바닥에. 응. 그러면 자, 노른자만 필요합니다. 이건 버릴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세요.
이쪽에?
응, 안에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설탕하고 붕산을 일 대 일로 넣어야 돼. 일 대 일로. 이만.
이거 뭐 하는 거야?
이게 섞는 거지.
어?
계란 노른자랑 붕산이랑 설탕을 섞는 거야.
응. 나도 해보고 싶어. 나 줘.
자, 해봐. 해봐.
나 그거 줘라.
응, 자.
에.
응. 자, 여기에 우리 아이가 먹고 남은 우유.
<laughs> 내까?
음, 원래 물을 넣어서 하기도 하는데 맛있게 하려고.
응. 똑같은데?
응? 자, 이제 다 한 걸 여기다가 자, 다 됐습니다. 자, 일단 여기다가 이거 봐, 아빠 손에 벌써 개미들 올라타는 거 봐. 씩 줘야 되겠다. 이렇게 놓고 이런 데 많은 데다가 이렇게 놓고 이런 데도 이렇게. 아까 방아깨비 봤거든, 두 마리? 한 마리 여기 있다. 여기 한 마리 보이지?
응.
보여? 아하, 안 도망갔는데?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고. 어, 여기도, 여기도 막 뛰어다니는데 많다. 자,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개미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박멸시켰고요. 그리고 지금 한 달이 지났거든요. 지금 개미가 조금 있긴 있어요. 그런데 뭐 진짜 조금 있는 정도입니다. 붕산을 활용한 개미 퇴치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추천드려요.